아, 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어, 지금 좀 전에 굉장히 또 뜨거운, 예, 지금 연설이 있었습니다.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남북 간 북미 간 소통 끊어지지 않는다. 아, 취임 삼 주년 특별 연설이죠. 예, 보시면은, 야, 지금 이게 <laughs> 굉장히 중요한 대목인데, 지금 대북, 어, 뚫리느냐, 철도 뉴딜 들어가느냐, 요게 지금, 예, 어, 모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입니다. 그래서 <laughs> 예, 지금 우리 어, 한반도에 예, 위험 요소가 어, 제거가 되면은 예, 불을 뿜는다라고 해서 제가 계속 안내를 해드렸는데, 예, 지금 어, 남북 간 북미가 소통이 끊어지지 않는다. 아, 요 대목이죠. 아, 그리고 지역 결세 경제 활성화의 초점에 대한 부분들, 이제 에스오씨 소비진자 관광 어, 활성화에 대한 부분들, 아, 저기, 저기 이제 강원도 이제 고성 지역이죠. 예, 그쪽에서 이제 쭉 올라가는 대목들이 있는데, 예, 그래서 디지털 일자리를 선도하겠다. 아, 그리고 어, 방역을 또 도와주겠다라는 부분들, 어, 이거 국-, 국제적으로 또 백신 만드는 부분들, 예, 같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들, 어, 그리고 어, 지금 이제 국민 취업 지원제도 개선, 예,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지금 전국에 이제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라는 데서, 예, 실업급여도, 어, 주고 또 이런 취업에 관련한 부분들도 도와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전국민 고용보험 확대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실업률이 이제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미국도 그렇고, 어, 이제 고용보험 기금이 이제 고갈이 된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거를 좀, 어, 좀 모아놓자, 아, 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첨단 산업의 세계 공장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 예, 이쪽으로 간다. 아, 클라우드 컴퓨팅 해서, 어, 가비아, 아, 나무 기술은 굉장히 더 뜨겁죠. 예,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브이알, 에이알, 아, 이런 쪽까지 같이 볼 수 있고요. 예. 지금 또 이제 국제적으로 볼까요? 예, 지금 트럼프가 굉장히 지금 코너에 몰렸죠. 지금 트럼프가 하는 방식, 이게 지금 온당하냐, 아, 지금 굉장히 또 의문점이 들어가는데, 어, 트럼프 이제, 어, 이제 곧 이제 재선에 대한 이슈가 있죠. 삼 년 동안 쭉 올라갔습니다. 다우하고 나스닥까지. 근데 하지만 관계의 단절, 예, 지금 자국에 대한 이익을 챙긴다고 했지만은 결국은 세게 나가면은 이게 잘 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뭐든지. 지금 뭐 아시겠지만은, 야, 베트남이 미국을 이겼습니다. 예, 과거에. 지금 뭐 아시겠지만은, 어, 지금 절대적으로 열세라고 생각했던 것들이었죠. 근데, 어, 이게 그 생각만큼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득하는 방식에 있어서, 어, 어떻게 가느냐, 이런 부분들도, 어, 생각해 봐야 된다. 지금 이제 미중 간에 관세에 또 문제가 있는데, 어, 이 부분도 어떻게 잘 타협이 될지, 예.
지금 이 부분도 좀 굉장히 관전 포인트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정부 때, 어, 대북 협상에 대한 부분들, 예, 아니면 이제 바이든이 또 올라올지 이것도 굉장히 주목이 되고 있고, 이제 유가에 대한 부분들 조금씩 올라가지만 이것도 모른다. 그래서 한 번은 예, 지금 상승의 베팅, 한 번은 하락의 베팅, 예, 그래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유가도 좀 불안정하다라는 대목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요 대목인데, 예, 철도 연결, 개별 관광 등, 예, 기존 제안 모두 유효하다라는 입장. 예, 그래서 어, 동북아 이제 철도 공동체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 어느 정도 이제 시그널이 오면은, 어, 화상 통화하고, 예, 그래서 계속적으로 밀어붙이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북 간 북미가 소통이 원활한 상태는 아니지만은, 어, 지금 신뢰도 확보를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하고, 하고 있다. 근데 이제 김정은이 어, 이제 시진핑한테도 이제 연락을 하고 이제 푸틴한테도 이제 연락을 해서 이렇게, 어, 돈독하게 이제 관계를 맺어가는 부분도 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국제 정세, 정치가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대목들도 이제 같이 봐야 될 것이고요. 예, 지금 이제 진정이 되는 대로, 어, 북을 설득하겠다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삼 년 차인데, 어, 나온 이제 이 년 동안, 예, 철도에 주력을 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그리고 지금 요 대목이죠. 예, 금강산, 예, 관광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실향민들, 예, 지금 고성 제진역에서 금강산, 어, 소풍 갔던 추억을 떠올린다라는 대목들, 예, 강릉 제진 월산, 원산, 예, 베를린 명예승차권 공개되기도. <laughs> 야, 지금 이런 날이 오게 될지. 예, 근데 지금의 추세를 보면은, 예, 계속적으로 몰아, 아, 붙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철도하고 이제 개별 관광, 금강산 이 두 가지 투트랙인데, 그래서 지금 아난티가 굉장히 또 뜨겁죠. 그리고 이제 철도는 대아티아이, 예. 에코마이스터 빼고 나머지 상승 추세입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이제 이슈가 되는 게, 어, 또 이제 등교, 어, 연기론 터지느냐. 지금 이태원이 지금 또 불거졌어요. 예, 그래서 지금 아직도, 어, 지금 어, 안심할 수 없는 단계인데, 예, 등교냐 가정학습이냐 요 대목들 굉장히 또 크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온라인 교육 관련주들, 예, 굉장히 또 뜨겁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고, 예, 이게 지금 잘 마무리가 될 줄 알았는데 참 안타깝죠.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어, 좀, 어, 경기의 끈을 놓으면 안 되겠다라는 대목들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아이티 공정들도 정상화 시동, 어, 애플, 예, 미국서 매장 열고 구글은 출근을 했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이제 경제 재개의 움직임이 있죠. 예, 그러면서 이제 어, 그럼 어떤 대목이 또, 어, 주목이 되죠? 예, 유가에 대한 부분이겠죠? 예, 이제 공장이 돌아가고, 어, 지금 이제 애플 공장도 그렇고, 이제 테슬라 공장도 그렇고, 이게 돌아가다 보면은, 예, 유가도 올라가고, 경기가 이제 회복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V자 반등을 이제 기대해 보겠다라는 대목. 그러면서 이제, 어, 미국이 던졌습니다. 중국에, 어, 지금 무역 관련해서 이, 이행을 해라. 아, 그래서 이거 지켜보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이제 잘 되면은 올라가고, 예, 안 되면은 이제 희토류하고 대두 쪽으로 이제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이런 쪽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공장에 대한 움직임 굉장히 또 의미가 있다라는 대목으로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국내 연구진이, 예, 지금 간암에 대한 또 이제, 아, 좋은 이제 결과를 냈는데, 아, 간암 치료 시 면역 항암제 반응 높이는 표적을 찾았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매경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연구진이 간암을 치료하기 위한 면역 항암제의 반응률이 낮은 메커니즘을 규명했다. 아, 지금 서울 성모병원이죠. 어, 소화기내과 윤순규 성필규 교수와 가통릭 간연구소, 예, 지금 이게 <laughs> 오탄가요? 예, 가톨릭 대학교인가요? 예, 그래서 가통릭이나 리는 릭이라는 데가 있나? 예, 조금 이렇게 헷갈리는데, 예, 지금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 간암 생쥐 모델에서, 예, 지금 자연 살해 세포와 T세포 활성도가 증가해 종양의 크기가 줄어든 것을 확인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난치성 종양인 간암은 발생률이 높은 국내 오 대 암 중 하나로 조기에 발견될 경우 완치율이 높지만, 어, 진행된 간암에서는 다양한 연구에도 불구하고 생존율이 낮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다양한 시도가 이제, 어, 이루어지지만은, 어, 여기에서 굉장히 또, 어, 암 줄기세포가 중요한 역할로 지목되고 있다라는 대목들, 줄기세포 얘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줄기세포도 연결이 돼 있고, 이제 간암 쪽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이게 볼 수 있고요. 어, 지금 윤승규 교수는 현재 약 이십 퍼센트의 반응률에 머물고 있는 간암의 면역 항암 치료의 반응률을 높일 수 있는 신규 타겟 분자를 발견한 것에 의의가 있다라는 부분들, 요거죠. 예, 요거의 핵심입니다. 신규 타겟 분자를 발견한 것. 예, 그래서 지속적인 간암의 면역 회피 기전 연구를 통해 새로운 면역 치료의 방안을 고안하겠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서울 성모병원, 예, 그리고 종양 면역 치료 저널, 예, 게재가 됐다라는 대목. 예, 그리고 줄기세포 마커인, 예, 간암세포에서, 어, 효능 증강에 대한 특허 출원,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간암 치료 시 면역, 면역 항암제 반응 높일 표적을 찾았다. 그래서 간암에 대한 정복, 예, 이 확률을 높였다라는 대목들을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서 지금 에이치엘비, 예, 중국에서 리보세라닙 간암 이 차 치료제 시판허가 신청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렇게 또, 어, 삼월 구일에, 어, 나왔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중국, 어, 국가약품감독관리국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항서제약은 리보세라닙 단독요법으로 어, 간암 이 차 치료제 중국 내 삼 상을 종료한 바 있다. 어, 현재 위암 삼 차 치료제로 중국에서 시판 중인 예, 리보세라닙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시판허가가 날 경우 <clears throat> 중국 내 매출 증가와 함께 리보세라닙이 본격적으로 적응증을 확대하는 사례가 될 것이다. 아, 요게 굉장히 또 크죠. 아, 또 이제 항서제약은 리보세라닙을 기반으로 유방암, 비소세포폐암, 난소암 등 예, 다수의, 다수의 임상 삼 상을 승인받으며 이를 진행할 것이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십팔 년도 예, 리보세라닙의 중국에서 이제 삼 차 치료제 어, 매출은 예, 삼천억 원, 어, 이었고, 예, 이천이십 년 매출은 예, 오천오백억 원의 매출이 예상된다. 이제 거의 이제 두 배를 가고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차 간암 치료제로 허가가 날 경우, 어, 중국 내 매출은 크게 증가할 것이다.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위암 삼 차 치료제로 글로벌 삼 상 종료 엔디에이 준비 중이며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 어, 삼 상을 진행 중인 에이치엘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위암도 있지만은 간암에 대한 예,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에이에이씨알에서 이제 유월에 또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신주인수권 관련해서 예, 지금 이 부분도 이제 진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이제 음, 신주인수권을 가지고 이제 또 이제 거래도 할 텐데, 아, 이게 이제 살 것이냐 팔 것이냐 이런 또 이제 부분들에서 이제 고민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앞으로, 어, 이런 또 간암에 대한 좋은 시그널도 나왔고, 또 이제 에이치엘비 또 이뮤노믹이 저평가됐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항서제약의 어, 시총은 칠십삼 조인데, 예, 지금 에이치엘비는 사 조에 불과하다. 예, 그래서 지금 아필리아 또 이뮤노믹에 대한 부분들, 어, 계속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예, 리보세라닙에 대한, 어, 가능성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 이제 엔디에이 신청 들어가고, 이게 에프디에이에서 도장이 꽉 찍혀 나오면은, 어, 통과 승인이 딱 꽉 찍혀 나오면은, 예, 지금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팜 상장이 또 있고, 또 이제 비보존 이슈가 또 있죠. 루미, 루미마이크로도 그렇고, 또 이제 에스텍파마까지 엮여 있고, 또 이제 에스텍파마는 대체육이 또 엮여 있고, 이렇게 다 모든 부분, 그리고 이제 구월에 첨생법, 예, 그래서 재, 어, 재생의료, 예, 그래서 줄기세포 관련해서 또 이제 올라갈 또 가능성이 있고, 여러 방면에서 바이오에 대한 이슈가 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또 긍정적으로, 어, 지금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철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금강산, 예, 그리고 이제 간암, 예, 이런 부분들 에이치엘비 굉장히 또 뜨겁다라고, 어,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